안녕하세요. 정가네 다육입니다. 보시는 건 언성금인데요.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. 꽃 핀 거 보니까 벌써 봄이 온 듯해요. 라디오, 티비에서도 벚꽃 엔딩 뭐 그런 등등 봄과 관련된 음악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꽃이 더 그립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난봉옥이 꽃이 언제쯤 피나 궁금하실 것 같아 미리 정보 차원에서 간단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난봉옥이 삼월 달부터 해서 시월까지 피고 지기를 반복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올해는 조금 더 빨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요, 사실은 오늘 낮에 활짝 피었다가 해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봉우리를 오므려서 살짝 아쉬운데 내일 활짝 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원래는 다른 애들처럼 한 달 정도 더 뒤에 있다가 꽃을 피는데 올해는 유독 빠른, 빨리 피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아직 꽃대가 없이 이렇게 봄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죠. 이런 애가 이렇게 꽃대가 살살살살 나오기 시작을 해요. 이렇게 뭐 종류별로 어떤 것이 더 빨리 나오고 늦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, 그냥 영양분을 많이 가지고 있다가 누가 빨리 꽃을 터뜨리느냐 그런 것 같아요. 서로 경쟁을 하는 것처럼요. 이렇게 조금씩 봉우리가 커지기 시작합니다. 앞에 있는 거하고는 확실히 봉우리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죠. 이렇게 작다가 조금 더 봉우리가 부풀어 오른 것처럼 커졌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저 커져서 이렇게 봉우리가 거의 풀리기 직전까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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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는 거 보면 다음 주 정도면 꽃을 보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봅니다. 얘가 이렇게 노랗게 보이시죠? 아깝습니다. 오늘 보셨어야 했는데 내일을 기약하고요. 나머지 그 아쉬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이렇게 꽃봉오리 같이 맺혀져 있는 다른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. 여기 하월시아 종류는 꽃이 이렇게 꽃대가 쑥 올라와서 멋진 꽃을 피운다고 하셨잖아요.
이렇게 꽃 잎장도 모양을 망치지 않고 그대로 꽃만 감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크라슐라 세툴로사, 이렇게 꽃대를 많이 물고 있습니다. 활짝 피면 환상이겠죠? 제가 피면 잊지 않고 꼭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건뷰티 이렇게 꽃대 많이 물고 있는 거 보세요. 이 꽃 모양을 보려고 모건뷰티를 많이 구입하시는데 엄청 꽃부자예요. 그죠? 아프리카 식물 펠라고니움이 있는데요. 얘도 이렇게 꽃대를 두 개씩이나 물고 있습니다. 보기 흔하지 않아서 제가 꽃이 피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도록 약속을 하고요. 언성금하고 사촌지간인 프레 브레비폴리아 꽃 피는 모습 마저 보여드리고 내일을 기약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